안녕하세요. 포항시 청소년재단의 장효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지난번 청소년 수련원 캠핑장에 이어서 포항시 청소년 유튜브 학교 프로그램을 홍보하고자 나왔습니다. 포항시 청소년 유튜브 학교는 어, 미래 사회를 대비해서 최신 트렌드에 맞는 일 인 컨텐츠 크리에이터 교육을 통해서 청소년들의 능력과 재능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도록 기획된 프로그램입니다. 주요 활동으로는 일 인 미디어 산업의 현황 및 비전, 윤리 및 저작권 필수 상식 교육, 휴대폰을 활용한 영상 촬영 및 편집 기술 등을 교육을 합니다. 아, 신청은 팔월 삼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까지 총 이 주간 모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포항시 청소년재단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서 신청서를 다운받아서 이메일 접수하시면 됩니다. 모집 대상은 일 인 유튜버 크리에이터에 관심이 있는 청소년이면 십사 세부터 십구 세까지 누구나 가능하고요. 포항시 남북구 이십 명씩 총 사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가장 중요한 거네요. 비용은 청소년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열심히 활동만 해주신다면 전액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
포항시 청소년재단.
먹어봐라.